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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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겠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유. 여름철 뭐 잘 보내고 계세요? 아유, 시원한 걸로 하셔야지. 바닥하고. 이것도 돌돌 많이 베개로 쓰기에도 딱 좋네. 이게 왜 가능한 줄 알아요? 오십 퍼센트 반값 세일할 거거든요. 한 장 더 드려요. 그래서 요거 베개로 해도 되고, 요거 알죠? 가랑에 끼고 요러고 주무셔도 돼. 야, 야, 야. 근데 먼지 날릴 일은 없다.
아우, 부드러워, 부드러워, 부드러워.
이게 또 자연 코팅에다가 이십사 단계 공정으로 고온으로 압착한 거라서 사람도 거슬리면 또 안 되거든요.
어우.
이만 원대, 삼만 원대, 사만 원대인데 무료 배송 교환 반품 다 해줄 거예요. 누워보고 시원하. <laughs> 누워보고 시원하죠?
나도 안아줘. 너무 시원해.
예.
아, 차가워.
자, 리앤코리아 정품으로 사면 될 것 같아요. 자, 베개로도 쓰시고 요처럼 깔아서 쓰시고 오십 퍼센트 반값 세일에 한 장 더, 예, 다 드리겠습니다. 아유, 너무 좋아라. 아유, 시원해.
아, 아이고, 아이고, 근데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
아유, 아이고, 시원해. 아이고, 아이고.
시간이 없어, 시간이. 오십 퍼센트 세일, 반값 세일, 원 플러스 원.
아이고,
제가, 제가, 제가 그 시간이 가고 있어요.
시원해.